자, 천일문 Essential 파트 3 형용사적 수식어의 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1 형용사 구의 수식이다. 자, 형용사 구의 수식이에요. 자, 이 형용사나 형용사 구는요, 여러 형태로 명사의 앞이나 뒤에 온대요. 이제 앞이나 뒤에서 명사를 설명해 주는 거지. 자, 그리고 보통 명사 뒤에 위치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대. 근데 그게 대개 전치사 명사 구이거나 수식어 구의 길이가 긴 경우다 라고 나왔죠. 자, 그리고 명사가 뭐뭐뭐 thing, 뭐뭐뭐 one, 뭐뭐뭐 body인 경우에도 형용사는 명사 뒤에 위치한다. 자, 보통 우리가 영어는 쌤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 명사가 있어. 어떤 대상이 있으면 걔를 설명하기 위한 말들이 뒤에 붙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어요. 자, 그게 어떻게 있을까? 예문을 한 번씩 봅시다. 자, 247번 문장입니다. 자, marry someone. 누군가와 결혼해라. 자, 결혼해라. 명령문이지? 누군가와 결혼해라. 여기처럼 이렇게 a lot like you. 당신과 아주 많이 비슷한, 그죠? 당신과 아주 많이 비슷한 사람과 결혼을 해라. 이렇게 수식해주고 있지. 자, similarity in core values and background is the key to a happy marriage. 자, 유사함인데요. 유사함. 자, 어떤 면에서 유사함이냐면, 자, 핵심적인 가치 그리고 배경. 자, 요거의 유사함은 is the key. 자, 뭐다? 얘가 주어 동사, 얘네 the key. 비결이다. 핵심이다. 자, 뭐의 비결이다? 행복한 결혼 생활의 비결이다. 라고 해서, 자, to는 여기서 전치사로 쓰였지? 전치사예요. To. 자, 보통 그 수업 시간에 친구들 질문을 많이 하는데, 이 to 같은 경우는 자, 어디 뒤에 많이 쓰이냐? 여기는 이제 key, 핵심이다. 그리고 the secret, 비결이다. 그리고 the solution, 해결책이다. 뭐 이런 단어들 뒤에 to가 나와서 명사가 나오는 거죠. 전치사야, 전치사. 그지? to부정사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는 비결이다, 뭐 해결책이다 라고 할 때는 ing가 들어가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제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248번 이제 단어 잘 봐야 돼요. 자, perhaps 아마도 it is good to have a beautiful mind. 자, 이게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 거지? 가주어, 진주어. 좋다. 뭐가 좋다? 아름다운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 좋다. 자, 아름다운 마인드라고 하는 건 여기서는 이 Beautiful Mind라는 그 영화에서 나온 대사인데요. 이건 이제 뛰어난 두뇌라고 여기서 해석해. 뛰어난 두뇌야. 이 마인드라는 게 사람의 마음, 뭐 정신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 뭔가 이렇게 그 뭐 우러나오는 뭐 그런 마음, 뭐 그런 이제 자연적인 뭔가 그 본성 있죠. 자, 그런 거는 뒤에 나오죠. heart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마인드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의식적으로 생기는 그런 정신, 자, 그런 걸 얘기하는 거니까 의식적으로 뇌를 가지고 사용한다 이거지. 그래서 자, 뛰어난 두뇌를 가지는 것은 좋다. 하지만 an average greater, 아, even greater gift. 자, 훨씬 더 커다란 선물을, 축복은, 자, 훨씬 더 커다란 축복은 is to discover a beautiful heart. 자, 뭐 하는 것이다? 이제 아름다운 마음을 발견하는 것이다. 자, 아름다운 마음을 발견하는 것이래요. 자, 단어 잘 봐두세요. 자, 그 다음 249번 보겠습니다. 자, human cultures. 자, 인간의 문화는, 자, 인류 문화는 too to 구문이 나왔죠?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너무 달라서, 자, 인류의 문화들은요, 인류의 문화들은 너무너무 달라서 허락할 수 없다. 뭘 허락할 수 없다? 의미를 허락할 수 없다. 그죠? 의미를 허락할 수 없어. 근데 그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available to one speaker to be perfectly shared with another. 자, 의미들이 허락되는 걸 허락하지 않는데, 자, 의미들이 자, 이용 가능하도록 허락하지 않는데요. 이용 가능하도록 누구에게? 한 화자에게, 말하는 한 사람에게. 자, 어떻게 완벽하게 다른 사람들의 것과 공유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지? 공유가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지 않는다. 자, 여기 보면, 자, to 다음에 permit이 나왔어. 보면 너무 달라서 허락할 수 없다. 의미를 허락할 수 없는데 어떤 의미를? 자, 이런 의미를. 그죠? 한 사람에게 이용 가능한 의미를. 이용 가능하다는 건 뭔가 이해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고 뭐 그런 느낌이 되겠죠. 자, 그런 의미를 뭐 하도록? 완벽하게 공유가 되도록 허락하지 않는데요. 다른 사람과. 자, 그 다음 오존이에요. 오존. 250번. 오존은 or triatomic oxygen. 그 3원소로 된, 3원자로 된 산소인데, 네, 3원자로 된 산소인데, 자, 그리고 콤마하고 or 이렇게 나오면 얘는 이제 즉, 이라고 해석하면 되지. 자, 그죠? 오존이 3원자로 된 산소인데, is a highly unstable gas. 매우 불안정한 기체이다. 자, 매우 불안정한 기체죠. 근데 그 기체는 어떤 기체야? Located in the upper stratosphere of the earth.
자, 위치가 되어져 있는 건데, 위치가 되어져 있는 매우 불안정한 기체인데요. 어디에 위치되어 있냐면 지구상의 성층권이야. 상부의 성층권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성층권 우리 과학 시간에 배웠지? 상부의 성층권에 위치가 되어져 있는. 자, 그래서 여기도 앞에 a highly unstable gas를 수식해주는 과거 분사, 이제 형용사가 된 거죠. 우리가 분사는 형용사로 이해하면 돼. 형용사 사전상에서 분사는 형용사로 정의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거 수식해주는 거지. 자, 그 다음 251번 보시면 Visualization is a tool useful for aiding analysis, exploration, comprehension and understanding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밑줄 친 부분을 수식하는 어구에 요거를 하라고 했죠. 밑줄 친 부분은 어디야? 여기였어. tool. 그치? tool을 수식해 주는 건 뒤에 있는 형용사 요 집단들이죠. 그러니까 시각화는, 자, 시각화는 도구이다. 어떤 도구이다? 유용한 도구예요. 자, 뭐를 위해서 유용한 도구냐면, 자, aiding 뭘 도와주는 건데, 자, 분석을 도와주고, 그리고 탐구를 도와주고, 그리고 이해를 도와주고, 그리고 understanding 해석을 도와주는데 유용한 도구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252번을 보시면, 자, doing something meaningful. 자, meaningful 이라는 형용사가 앞에 있는 something에 수식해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하는 것이냐? 의미 있는 무언가를 하는 것은, 자, 의미 있는 무언가를 하는 것은 이게 주어지. 자, 그리고 is 단수동사. 자, 뭐이다? What we are all ultimately searching for. 자, 우리가 모두 궁극적으로 어떤 추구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 모두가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게 뭐라고? 의미 있는 무언가를 하는 거라고. 뭐 추가적인 설명 하자면요. 자, 이 what 같은 경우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이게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meaningful이라고 의미 있는 이라는 뜻인데요. 자, 여기 이제 mean이 의미하다라는 동사지. 그죠? 근데 얘가 이제 mean하고 아까 앞에 나왔듯이 meaning이라고 해야 이게 의미란 뜻이 되는 거고, 이 mean이 명사가 되면은 얘는 이제 평균 정도 돼요. 평균.
그리고 다 뭐 알다시피 혹시 뭐 모를까봐 mean에 s가 붙어가지고 명사가 되면 얘는 수단이라는 뜻이 되죠. 의미 아니다. 이렇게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다음 253번. Sacrifice whatever is necessary to spend the maximum amount of time possible with your children. 아, 숨차네요. 자, sacrifice 이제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어. 명령문이야. 그러니까 희생을 해라. 희생을 해라. 자, 뭘 희생을 해라? 필요한 무엇이든지 희생을 하래요. 필요한 무엇이든지. 자, 뭐 하기 위해서? 최대한의 양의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maximum amount, 최대한의 양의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근데 어떤 시간이야? 당신의 아이들과 가능한 한, 응? 가능한 한, 가능할 수 있는 최대한 많은 양의, 최대 양의 시간을 사용을 하래요. 아이들과. 그치? 쌤도, 그렇다.